10명이 모두 나았지만 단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. 그는 감사함으로 예수님께 돌아왔죠. 여기서 감사의 원어적 뜻은 이렇습니다. 유카리스톤이라는 헬라어인데요. 이것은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먼저 유라는 좋은, 그리고 카리스라는 은혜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선하게 반응하는 것이 무엇이다? 감사라는 것입니다. 이 감사는 단지 우리의 감정적 표현, 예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선하게 반응하는 것을 바로 감사라고 합니다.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, 그 나머지 9명이 모두 유대인인지 아닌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 성경을 기록한 누가의 저자의 의도는 그 나머지 9명은 유대인일 가능성이 훨씬 높았다는 거죠. 즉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지 않았다는 것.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진정한 구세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그들이 개처럼 여겼던 그 이방인 사마리아인만이 오직 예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선하게 반응해서 예수님께 돌아왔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말씀 가운데 10명 중 9명은 자신의 육체의 질병을 고침받았습니다. 그 은혜를 받았지만 단 한 명만이 그 은혜에 선하게 반응하는 감사를 예수님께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예수님께 나와 감사를 표현한 그 단 한 사람을 지금 이 자리에서도 찾고 계십니다. 여러분은 9명이 되시겠습니까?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올려드리는 그 한 사람이 되시겠습니까?